오늘 우리는 승리성서침례교회 창립 57주년 특별한 날을 기념하기 원합니다. 시간은 1968년 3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초대 담임 목사님이셨던 이리표 목사님을 중심으로 소수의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4월 14일 행당동에 위치한 성서침례교회를 모교회로 봉천동 산 102번지에서 성서침례회 승리교회라는 명칭으로 개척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후에 성도들의 헌신과 표수다 선교사님의 도움으로 33평의 예배당을 건축하게 됩니다. 당시 산동네에 세워진 그 예배당은 아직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교회는 빠르게 성장해 나갔습니다. 1975년 8월 2대 담임 목사로 박순문 목사님께서 취임하시고 다음 해인 1976년 12월 3대 담임 목사로 이정범 목사님께서 취임하셨습니다. 이 시기에 승리교회는 여러 교회들을 개척교회로 받아들였고 사역자들에게 안수를 주며 교회는 더욱 굳건해져 갔습니다. 교회는 목사님과 신실한 집사님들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성장했습니다. 영혼들을 구령하고 계속해서 양육했습니다. 드림 찬양단을 창단하여 찬양사역을 발전시켰고 선교 활동들을 활발히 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 우리의 믿음에 맞는 침례교 찬송가가 발간되었고 1995년 1월 이 침례교 찬송가를 예배의 공식 찬송가로 채택하였습니다. 2000년 초 승리교회는 목사님과 성도들의 기도 아래 새로운 예배당 건축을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01년 4월 2일 완공된 새 예배당에서 헌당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2004년 3월은 4대 담임 목사로 정남교 목사님께서 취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선하게 인도하셨습니다. 2008년에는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이 발간됨에 따라 승리교회에서 2008년 10월 5일 공식 예배 성경을 개역 성경에서 킹제임스 성경으로 바꾸었습니다. 온전히 보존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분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10년에는 승리교회를 위해 사랑과 기도로 도우셨던 표수다 선교사님께서 한국 땅에서의 한평생 선교사역을 마치시고 소천하셨습니다. 승리교회는 그분의 사랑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고 표수다 선교사님께서 세우신 성서침례 신학교를 통해서 승리교회 많은 집사님들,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훈련받았습니다. 더불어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꾼들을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더욱 성장하고 그분의 열매들을 맺어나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2018년 4월 어느덧 승리교회는 창립 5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성도들 모두는 지난 50년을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주신 복들과 그분의 인도하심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오늘 창립 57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 여정 동안 물론 모든 것이 그분의 은혜요 인도하심이었고 그 가운데 많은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의 기도와 헌신, 희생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이제 또다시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근본주의의 바른 믿음을 지키고 영혼들을 구령하며 그들을 양육하고 또한 선교하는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갈 것입니다.